일단 이번 판은 전판에 못 보여준 트리스타나 한번 보여줄게요. 일단 첫 템은 곡궁 또는 비에프인데 저는 곡궁을 먹겠습니다. 못 먹었으니까 칼! 칼은 지크로 만들 거예요. 지크. 트타도 약간 전 시즌에 베인 같은 느낌이라서 평타 기반의 챔피언이라 지크가 좋아요. 육 원. 곡궁 좋아. 어우, 구인수 나이스. 이런 벨트 먹으면 벌써 투코어예요. 라칸이 붙었는데 붙이진 않을 거예요. 귀감은 좀 나중에 들어가기 때문에 이자를 봐야 되기 때문에 reroll deck은 자고로 일, 이, 삼, 사, 오, 육 이자를 보겠습니다. reroll deck은 자고로 이자가 생명이니까. 어우, 너무 아파. 트타 모렐이 베인 모렐 같은 느낌인가요? 그쵸? 스킬을 쓰면은 모렐로가 평타에 다 묻, 묻어요. 잭스라도 한 마리 세우자. 한 마리만 잡자, 한 마리만.
Nope.
이 연패.
먹잇감을 찾아서.
명사수 사고. 용의 영혼 트타가 뜨는 게 제일 좋은데 명사수보다. 그래야 스쿼드를 짜는 게 더 깔끔하더라고요. 어, 한 마리 잡았다. 나이스. 칠십팔. 벨트. 여기서 지크 딱 만들어주고 구인수 지크. 트타 선받자만 오면 된다잉. 아, 까비. 수은각 나왔고 브라운으로 사놓고 지크는 바로 만들어도 되고 구인수는 바로 안 만들게요. 선받자 다음 선받자한테 넣어줄 거니까. 후반에 사미라 없으면 힘 빠지던데 맞나요? 그쵸. 모든 덱이 후반에는 오코스트가 좀 나와줘야 힘을 붙죠. 그게 맞죠. 모든 덱이 그렇죠. 모든 덱이. 모든 덱이 후반에 오코스트가 있어야 힘이 안 빠지죠. 아, 명사수인데. 그래도 살게요. 나왔으니까. 명사수라도 써야지. 사팔 치는 건가요? 사팔 웬만하면 칠 것 같아요. 일찍 좀 세져야 하는 덱이라서 이게 트타가 초중반에 센 덱이라서 초중반에 세고 후반에 힘이 좀 쫙 빠져요. 그래서 그때 버티려면 그때 사미라가 나와줘야 돼서 후반을 무난하게 가려면은 초반에 좀 일찍 세야 해요. 중반에 스웨인 없으면 삼 영 한 자리 뭐 넣어요? 아무거나 넣습니다. 아무거나. 오십팔? 피 너무 없다. 아! 아! 템이 너무 별론데? 수은이랑 루난 이렇게 뺄게요. 수은 루난. 이건 뭐 앞라인 템? 트타?
붙일게요.
진짜 발톱이 뭔지 보여줘.
용의 영혼 사두고.
먹잇감을 찾아서.
트타, 시비르,
I know where the trouble is.
트타. 왜 이렇게 안 나와? 죽었니? 두 마리. 죽었나봐. 어디 갔어? 한 마리. 너무 안 나왔는데? 한 마리, 한 마리 나왔네. 오십 원 돌려서. 어? 마지막. 나이스. 용의 영혼 켜지니까 이기죠? 아, 이 한 마리가 자연빵으로 딱 붙어주는 게 제일 좋은데. 이럴 때 돈 쓴 미래가 없는 게 아닌가요? 저 미래가 없어질 수도 있기 때문에. 아, 용발. 트타가 마딜이라 용발에 또 약해. 장갑이 없네? 이러면은 루난 만들게요. 곡궁으로. 아, 나이스. 루난 딱 만들어주고, 이러고 돈 조금 모아서 레벨업. 레벨업해서 육 레벨에 잠깐 그냥 귀감 재료 하나 넣어두고 칠 레벨에는 귀감을 받아주는 거예요. 선봉대보다. 루난 들어가니까 또 다르죠. 아, 옆에 용발이 벌써 이렇게 많네. 이게 트타도 결국 마딜 챔피언이라서 용발이 좀 약하거든요. 음, 용딜도 마법 피해라서 조금 카운터야. 저기나 여기나. 나이스 수은. 심장 하나 바로 쓸만한디. 큰일났다. 진짜 큰일났다. 올라가 제발. 아하, 배치 완전 이쪽이라서. 나이스. <gasps> 오름 먹을게요.
일단 오른으로 템 하나 꿀 빨아 보겠습니둥. 나이스. 템 하나 뽑아먹고 아트나 세주 들어가나요? 그쵸? 그렇게 할 겁니다. 느낌은? 업해서 기감하고 이 두 자리에 기감 넣을 거예요. 이렇게 기감. <gasps> 사미라.
재밌게 만들어 보실까?
세주.
브레슬이 오늘 배가 고픈 모양이야.
귀감. 일단은 귀감 넣겠습니다. 티모 쭉 쓸게요. 티모. 탈론 카운터가 티모 실명이기 때문에 티모 쓰겠습니다. 십일보다. 나이스. 템 먹고 세주로 바꿔주고. <gasps> 삼위일체 성배 만들게요. 운으로 게임하냐고요? 운이라니요. 운이라니요. 다 계산된 아이템이었죠. 오른에서 트포가 나온다는 건. 세주 페어.
브레슬이 오늘 배가 고픈 모양이야.
여기서 이제 구 레벨을 fast하게 가주는 게 조금 핵심이에요. 조금 fast하게 구 레벨 가져가는 게 좋아서. 어? 아, 결투가? 결투가는 상성을 좀... 야, 사미라! 그렇지, 사미라! 그렇지, 사미라! 지면 돈 쓰나요? 저도 구 레벨을 가는 게 좀 더 좋긴 해요. value up을 해야 돼서. 어, 용의 영혼을 먹을 수 있으면 먹을게요. 이러면 한 자리 낼 수 있죠? 딜은 충분하죠, 이미. 지금도 보면은 일성이 대충 돌아왔는데 사천 딜 가까이 했죠. 여기가 사미라를 여기서 이성을 찍어서 구 레벨에 사미라가 나올지. 일단 선봉대가 맞게 하고.
그렇지. 구렙의 육룡 어때요? 궁금함. 근데 육룡이 딜은 더 센 게 확실하긴 하거든요? 더 센 건 맞아. 더 센 건 진짜 사실인데, 이거 세트 쓰겠습니다. 바로. 이게 뭐라 해야 되지? 트타가 안정적인 딜링을 하기 위해서 조금 시간을 벌어주는 게 좋아서. 나이스! 예외로 이제 이러면 학살자를 킬 수 있긴 한데, 용을 이런 식으로 바꿔주면 이 자리에 학살자도 쓸 수 있고, 다음 턴에 아, 아트록스 넣고 아지르 넣고 그런 식으로 선봉대 value up도 할 수 있긴 한데, 귀감은 라칸하고 아지르 쓸 것 같아요. 여기서 구 레벨 바로 갑니다. 세주, 요네, 리신, 트린? 이건 안 쓸게요. 요네랑 세트 쓰고, 잠시만 서풍 자리 모르가나 띄울게요. 육룡은 아무리 봐도 안 할 것 같아. 아지르 같은 게 안 나오네. 아지르 나왔다. 나이스. 어? 어, nice nice nice. 결국에 저 사미라 이성하고 만날 것 같은데, 나도 사미라 이성을 찍어야 하는데, 그러면 피오라 띄우고 세주 무난하게 궁 써주고. 나이스. 갑옷 하나 있긴 한데 이거는 지크를 먹겠습니다.
어? 아지르 붙었다. Not bad. 세트 붙고. 사미라 이성이면은 제가 이길 수 있긴 해요. 사미라가 나와야 하는디. 스웨인 띄워볼게요. 스웨인. 상대가 저보다 사실 더 세요. 지금 메인 딜러가 더 센 상황이라서 저보다. 일단 사미라 한번 잡긴 했는데. 나이스. 요네. 아, 여기였구나. 잭스 띄우려고 해서 띄운 거였는데. 나이스. 여기 잭스 띄워서 보냈죠. 전 진짜 사미라만 찾으면 돼요. 이제 오코스트 삼, 이성작 잘해서 스웨인 이성도 견제는 할게요. 일단 이 상태에서 지금 이기긴 했다, 했으니까 스웨인 견제를 하고. 어? 스웨인, 어? 스웨인 안 쓴대요. 아, 덧발토 큰일 났다. 나이스. 사미라 이성 찍히면은 확정 승리. 붙지는 않네. 아, 붙었다. 어떻게 해야 되지? 나이스. 일 등. 트타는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. 예. 깔끔하다. 음.